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절이 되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자, 오늘 치유전도학교의 제목의 말씀이 뭐냐? 오늘 깨어서 기도할 이유입니다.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 깨어있을 이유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자, 어, 우리 치유전도학교를 통해서 계속 우리가 복음을 확인해 가고 있고, 복음의 기초, 또 강단에 선포됐던 그 메시지를 우리가 또 풀어서 어, 또 쉽게 어, 정리하는 것도 시간을 갖기도 하고, 또 단어, 새롭게 나오는 단어 개념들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어, 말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선포되는 메시지 속에서 중요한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주 우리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 주셨던 메시지가 뭐였었냐면은 하박국의 질문과 하나님의 답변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어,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이 형통하는 모습을 쳐다보며 하나님께서 꼭 침묵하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하박국이 하나님께 이 문제를 들고 나가가지고 하나님께 물은 거죠. 질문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에게 정확하게 답변을 주었습니다. 그렇죠. 이 묵시는 반드시 정한 때가 있다. 묵시를 기록하여, 그렇죠. 완전 써서 기록하여 달려가면서 모든 사람이 읽도록 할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메시지는 반드시 성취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무리 악인이 형통함처럼 보이지만 잠시 잠깐이고, 의인이 고통을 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잠시 잠깐이다. 진리는 반드시 어떻게 승리하고, 비진리는 절대 진리를 이길 수 없다. 불법이 정의, 정의를 이길 수 없다. 이것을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중요한 사실 말씀입니다. 이번 한 주 이 메시지를 붙들고 개인의 고민거리든 가정의 문제든 교회의 문제든 어떤 문제든 간에 주 앞에 들고 나와서 하나님께 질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질문하면 틀림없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답을 주십니다. 질문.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답을 주셔요. 이게 뭐냐? 신앙생활입니다. 이것이 뭐냐? 그렇죠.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가야 할 전도자의 여정이에요. 오후 메시지는 우상에 빠진 자를 건져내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대부분 우상에 다 빠져 있어요. 제사를 지낸다 할지, 점집을 다닌다 할지, 그렇죠. 어, 절간을 다닌다, 천주교를 다닌다, 모든 자기 가문의 흐름 따라서 우상을 다 뭐 숭배하고 있습니다. 자, 우상 숭배는 누구를 그렇죠? 어, 기쁘게 하는 게 귀신을 기쁘게 하는 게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질투하는 하나님, 우상 숭배하는 자손 삼, 사대 하나님 반드시 뭐 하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그랬거든요. 이유가 뭐냐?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분은 하나님이셔요. 근데 하나님이 아닌 피조물에게 가가지고 우리 인생을 갖다 바치니 하나님 어떻게 가만 놔둘 수가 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자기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 하나님께서 어, 다른 귀신, 우상 귀신 섬기는 건데 어, 망하는 걸 알면서 하나님이 가만 묵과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상 숭배에 빠진 자를 건져내라, 구원해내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하는 게 아니고 그렇죠. 하나님 우리 여기에 방향을 맞춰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힘을 주신다 이 말씀입니다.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서론에 항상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성도님들은 뭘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냐면은 그렇죠. 항상 모든 시작을 여러분 복음으로 시작하세요. 모든 시작을 복음으로. 그럼 어떤 문제가 와도 그렇죠. 낙심, 좌절, 절망되지 않습니다. 모든 시작. 자, 모든 진행은 뭘로? 기도로. 눈 뜨자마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딱 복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진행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죠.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생각에 떠오르는 모든 것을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그럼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마무리는 뭘로? 전도로. 결국은 뭡니까? 사람 살려야 되거든. 자, 이것이 바로 뭐냐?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이유, 본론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기도에 항상 힘쓰고 깨어있을 이유 세 가지. 깨어있어야 할 이유 세 가지. 첫째, 자, 전도할 문이 열려야 되거든요. 우리가 아는 현장에 사도 바울은 어, 자기를 위해서 기도했던 모든 제자들에게 뭐라 이야기합니까? 나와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 기도해달라. 깨어있어서 깨어서 우리가 기도할 첫째, 전도의 문이 분명히 열려야 됩니다. 그렇죠. 전도의 문이 열려야 뭐가 수많은 심령들에게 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전도의 문, 그렇죠. 현장에 전도문 열리도록 계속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요. 전도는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존재 사단과의 한판승을 우리가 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 깨어있어서 깨어서 기도할 이유 두 번째, 자, 그리스도의 비밀을 만나는 사람에게 담대히 뭐하기 위해서? 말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뭐예요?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골로새 사 장 삼 절에 말씀하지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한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두 번째, 기도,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세 번째, 세상에서는 모든 건 다 듣고 다 해봤어요. 그러나 뭐만 못 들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만 못 듣고 있습니다. 한 번만 말해주면 분명히 살아납니다. 골로새 사 장 삼 절에, 그렇죠? 세 번째, 왜 깨어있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세상에서, 세상에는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소금. 소금이, 부패한 세상은 소금이 필요해요. 맛을 내는 소금, 부패를 방지하는 소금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냥 막연한 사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라 그랬거든요. 소금은 두 가지. 음식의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고. 그렇죠? 이게 소금입니다. 이게 구원받은 성도는 어딜 가든 간에 맛을 내는 성도가 돼야 돼요. 그렇죠? 부패된 썩어가는 죄로 오염되어 썩어가는 세상을 뭐 정화시키는 그 사역을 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팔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시골로 촌으로 다니면서 뭐라 얘기합니까? 추수할 곡식이, 추수할 곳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다. 그렇죠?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추수할 곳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대. 가서 뭐요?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추수할 주인에게 가서 기도해라는 기도하라는 거라.
이 세상에 신학자도 많고 신학교도 많습니다. 뭐만 교육 안 받냐? 복음 전하는 교육만 안 받아요. 왜? 신학자들이 증인이 아니니까. 그렇죠. 책상에 앉아서 열심히 논문 쓰고 학위를 받는 그에 대한 증인은 될지 몰라도 현장에 가서 귀신 들린 사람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에 빠진 자란 종교에 빠진 심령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살려본 뭐가 경험이 없거든. 교역자도 많아요. 모든 행정은 잘 잘합니다. 행정 잘하지요. 차 운전 잘해요. 뭐만 복음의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복음을 전달하는 그 일은 안 배웠거든. 현장에 가서 복음을 증거해서 그 심령을 영접시키고 양육해서 제자로 세워가는 그건 안 배웠거든. 전도는 해도 다른 것은 전하고 전도는 해도 인도는 해도 몸만 교회에 끌고 온다. 정확히 말하면 전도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죠. 전도는 뭐냐? 간단하지요? 두 번째, 그럼 전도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이 뭐 하는 거죠? 나를 통해서 차고 넘치, 우리 삶을 통해서 차고 넘치는 것이죠. 자, 전도란 내게 임한 그리스도의 영광을, 그리스도의 생명을 만나는 사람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빛을 만나는 사람에게 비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비밀을 붙들고, 그렇지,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뭐냐? 이 전도다의 말입니다. 스펄전 목사님 말, 내게 임한 그리스도의 영광을 만나는 사람에게 전달하는 게 전도다. 전도하지 않으면 뭐가 임한다고요? 화가 임한다. 화. 화가 임한다. 그렇죠. 모든 만나는 사람에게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반드시 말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전도는 도를 전하는 거잖아요. 무슨 도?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에게 전달해 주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를 전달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렇죠. 왜 화가 당합니까? 모든 사람은 죄 가운데 묶여 있습니다. 사단에게 잡혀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어요. 요 세 가지 문제에 잡혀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말해주지 않으면 반드시 화가 닥쳐요. 말해주지 않는 사람에도 화가 오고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은 재앙이 계속 들이닥친다는 겁니다. 전도입니다.
그래서 뭘 말해주는 거죠? 하나님께 주셨던 생명의 말씀을, 그렇죠? 말해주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전도는 뭐죠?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내 개인 속에 전달이 되고 나를 변화시키고 변화된 나를 또 만나는 사람에게 이 말씀을 전달하고 그 사람도 변화시키고. 전도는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대사. 예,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 절. 그렇죠? 그리스도가 대사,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는 것이 전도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럼 어떤 내용을 전달하면 되겠습니까? 복음의 내용. 정말 깨어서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뭐냐면은, 그렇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 둘째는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의 내용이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왜 그리스도입니까? 첫째, 자, 모든 사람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죄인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졌습니다. 죄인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 사망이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죄진 사람들은 사망에 연루됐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죽음 후에는 반드시 뭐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심판을 받습니다. 뭐에 대해 심판받아요? 살아있을 때 죄 문제를 해결 받았느냐 못 받느냐에 대한 심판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확증시켰다. 확증시켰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사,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켜줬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이건 공부해서 된 게 아니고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그런 축복이에요. 대가가 없어요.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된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요한복음 일 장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고 그랬습니다. 영접할 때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싹 바뀌어버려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누리져요. 우리 주님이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그렇죠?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립니다. 사랑하는 누구야? 마음의 문을 열어다오. 내가 그러면 네에게 들어가고 너는 내게 들어온다. 동고동락하는 놀란 인생이 펼쳐진다 이 말씀. 이게 복음의 내용이에요. 네 번째입니다. 자, 복음의 내용을 전달해서 복음을 받은 자로 도와주면 됩니다. 자, 영접한 사람을 도움 되겠죠? 어떻게 도와주면 됩니까? 그렇죠. 중생 거듭나도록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사람이 거듭났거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그렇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렇죠? 오 절. 거듭났다. 두 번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 그렇죠? 증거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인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가 중생한 거듭난 확실한 증거가 뭐냐? 내 안에 누가 계시는 거? 예수님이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거. 이것이 거듭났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어떻게 도와야 됩니까? 말씀으로 도와야 돼요. 말씀으로. 그렇죠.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신령한 어린아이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계속 말씀으로 양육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을 계속 드려야 돼요. 그러면 계속 신앙이 성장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 깨어서 기도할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 하나님의 가장 큰 역사와 큰 축복을 이루는 길이 있는데, 하나님의 축복과 큰 역사를 이루는 길이 있어요. 길. 첫째, 뭐 하면 됩니까? 자, 복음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전도 대상자.
전도 대, 나에게 붙이는 모든 심령들은 전도 대상자입니다. 명단을 적어놓고 하는 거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역사와 큰 축복을 이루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추수할 일꾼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일꾼. 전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큰 역사와 축복을 이루는 두 번째. 세 번째, 교회의 모든 기관, 모든 직분자들이, 모든 렘넌트들이 뭐하도록? 말씀 운동하도록. 그렇죠. 모든 장년부터 어린아이까지 말씀 운동이 일어나도록 계속 기도하는 거죠. 곳곳에서 뭐가 복음의 말씀 운동이 터지는 거죠. 모든 흑암 망대가 무너지는 거죠. 그리고 골로새서 이 장 어, 사 장 이 절 육 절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있으라. 깨있어야 할 이유입니다. 깨있어야 할 이유. 전도문이 열려져야 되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말해야 되고 세상에 우리가 소금, 소금, 소금이 소금으로 우리가 보냄을 받았기 때문에 맛을 내야 되거든. 그렇죠. 결론, 항상 깨있어야 돼요. 항상 깨있으라. 뭘로? 첫째, 기도로 깨있으라. 둘째, 말씀으로 깨있으라. 셋째, 전도로 깨있으라. 눈 뜨자마자 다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을 나에게 성취시켜 주옵소서. 나에게 붙이는 심령들을 전도 대상자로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죠. 그걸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뭐 반드시 여기서 펑 저기서 펑 사방에서 문이 열리기 시작한다니까. 흑암이 꺾이고 전도문 열리고 주의 나라가 임하고 그리고 영접운동이 막 터지는 거야. 여기서도 터지고 목사님이 가는 현장이 터지고 중직자님이 가는 현장이 터지고 우리 청년들이 가는 현장이 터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현장이 막 터지는 거죠. 가정에서도 터지고 직장에서 터지고 학교에서 터지고 가는 곳곳에 만, 모든 만남 현장에서 막 생명운동이 터지는 거죠. 그걸 우리가 딱 마음속에 담고 이번 한 주도 정말로 깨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영혼을 놓고 기도하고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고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 새해를 딱 우리가 바라보면서 정말 기도를 준비하는 그런 멋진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치유전도학교를 통해서 깨어 기도해야 할 이유에 대한 말씀으로 오늘도 하나 말씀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 전도문이 열려야 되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말해야 되고 하나님 우리가 가는 곳에 맛을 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서 이십사 시 성령 충만해야 될 이유를 오늘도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래서 만나지는 모든 심령들에게 유일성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하고 분명하게 증거하게 하사 그들을 제자로 세워서 곳곳에 말씀운동의 문들을 열어가는 삼십 곳에 교회의 망대를 세워가는 하나님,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옵시고 예배가 안 되는 인생들이 예배에 도전하게 하시고 살아나는 집 전.